동호도 잘 들어야 돼. 겸손하게 공부해야지 영어 실력이 느니까. I일 때 am이니까 I am a boy 이렇게 된다 그랬죠.
네.
그죠? You일 때는 are니까 you are a boy, you are a student. 당신 학생이다 이렇게 된다 그랬죠.
네.
그 다음에 she일 때도 is니까 she일 때는 is, she is, it is, 어, he is니까 어, 어, she is a girl 그럼 그녀는 소년이, 소녀이다 였죠. He is a boy 그러면 어, 그는 어, 소년이다 이렇게 됐었죠. He is a boy. They are students 그러면 그들은 학생들이다 이렇게 됐었죠. We are students 그러면 우리들은 학생들이다. We are happy 그러면 우리는 행복하다. 비동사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한 상태이다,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해. 그래서 be happy 그러면 행복한 상태이다, 행복하다. Be pretty 예쁘다. Be beautiful 어, 아름다운 상태이다, 아름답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형용사 앞에는 a나 an을 안 붙여. 그러니까 비동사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이다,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Be honest 정직하다. Be happy 행복하다. Be pretty 예쁘다. Be beautiful 아름답다. 이런 식으로. Be brave 용감하다. 이런 식으로. 알겠죠? Be good 착하다. 됐죠?
선생님, 용감한이 스펠링 모르겠어요.
어, 얘기해. 예, 용감한 스펠링 모를 땐 그렇게 질문해야 됩니다.
Brave.
B R A V E 이게 brave 용감하다.
Brave.
그러면 그는 어제 용감했다. 그럼 뭐야? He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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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워, was.
아직도 was하고 were를 구별 못하네. 어, 어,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어, he was잖아.
네.
얘네들이 봐봐. 잘 봐. 어, are는 were로 바꿔. 그 다음에 is나 am은 was로 바꾸는 거야.
네.
그러면 he was가 돼야지. He is, he was니까.
네.
동호, 알겠어요?
네.
어. 오늘부터 틀리면 안 돼요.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그는 어제 행복했다. 시작. He
He was brave.
He was brave.
행복했다. 시작.
He
He,
He was
was
he was happy
어, 어제.
happy.
yesterday.
그렇죠. He was happy yesterday. 그는 어제 행복했다. 그는 어제 용감했다. 시작. He
He was
He was he was brave yesterday.
was brave yesterday.
He was brave yesterday. 죠 따라해보세요. Yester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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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ve yesterday.
Brave yesterday.
Brave yesterday.
He was brave yesterday.
He was
He was
Brave.
Brave yesterday.
Brave. 자, 자, 내 입 보세요. Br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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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was brave.
He was brave.
He was brave.
내 입 보세요. He was brave.
He was brave.
He was brave.
He was brave yesterday.
He was brave yesterday.
He was brave yesterday.
다시 한번. He 다음에 왜 was냐? Is는 was로 바꿔주고 뭐뭐였다, 이다였다. 그 다음에 are는 were로 바꿔줘. 요거만 주의하면 돼, 수련아. 어, 알았지? 수련이도 저번에 에, 동영상 보다 보니까 이거 구별 못하는 경우가 가끔 있더라고. 오늘부터는 해야 돼. 알겠죠? 다현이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에, are, is, am, was, were까지 했습니다. 하나만 더 할까? 그들은 어제 행복했다. 시작.
He
They,
그들은 어제 행복했다.
아, 그
He는 그잖아.
they,
음.
they are uh, They were, were
they are, uh, they are happy. They are happy.
동호가 맞았어.
happy.
They was 어제니까. 현재 행복하다는 they are happy지만 어제 행복했다니까 동호가 맞았어.
아, 뭐라고 알아 헷갈렸어.
They 어 맞아. 헷갈리면 이제 헷갈리면 안 돼.
아,
집에서 숙제를 열심히 안 하니까 헷갈리는 거야. 어, 다현이처럼 집에서 스무 장 썼어, 저번에. 한 단어를 서른 번 썼더라고. 그러니까 성적이 빨리 오르는 거야. 수련이도 열심히 해야 돼. 쓰는 걸 너무 싫어해서 선생님한테 반항하다 혼났었지.
근데 시- 실수를 너무 많이 해요.
음. 예, 예. 그래서 써야 돼요. 수업 시간에 자꾸 저렇게 아, 아 그러면 안 돼.
네.
자, 칠판 보세요. 삐지면 안 돼요. 남자는 용감하게 에이 하면 되겠지 이렇게 어, positive way of thoughts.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있어야 돼요. 알았죠, 동호야? 그 다음 보자. 그 다음 보자. 자, 엎드리지 말고 제대로 봐요. 그거 하나 틀렸다고 삐져서 엎드리면 안 되죠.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올라갈 거잖아요. 자, 그 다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are, am, is, was, were를 배웠습니다. 아셨죠? 어. 그 다음에 음, 이번에는 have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Have하고 has.
가지고 있다.
예, have하고 has의 의미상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 have는 언제 쓰느냐? are를 아동사가 과거는 뭐고 아동사가 가지다 할 땐 have가 돼요. 그래서 어, you have, they have, we have가 돼요. 예외적인 거 I am인데 I was였죠. 그죠? 근데 I는 have를 써요.
아셨죠? 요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has는 뭐냐면 삼 인칭 단수일 때 has 써요. 그래서 she has, it has, he has 이렇게 써요. 알았죠? 수련아, 틀렸다고 그렇게 엎드려서 수업 안 듣고, 응? 울려 그러고 그러면 안 돼요. 똑바로 앉아서 잘 들어야 돼요. 그거 안 좋은 버릇이에요. 그 먼저 금요일에도 그것 때문에 혼났잖아. 음, 앞으로는 고쳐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나는 돈이 있어요. 나는 돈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뭐니? 시작. I
I
I have
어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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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세련이. 어우, 착하네. 어, 그래. 자, 세련아. 나는 돈을 가지고 있다가 뭐라고요? 그렇죠. I have money죠. 수련이 잘했어요. 그 다음에 음, 그들은 돈을 가지고 있다. 시작. They
They have have have
Uh, money. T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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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s they they
have
줘봐.
have money.
얘들, 얘네들 줘봐. 자, I일 때 were고 are 대신에 have 동사 쓸 때는 have 쓴다 그랬잖아. 그래서 근데 I는 예외. I have, 어, they have, we have라 그랬잖아.
아,
네.
어? 야, 이거 한 달 내내 배웠는데 이걸 까먹으면 어떡해. 응?
저거
까먹으면 안 돼.
네.
자, 좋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녀가 돈이 돈이 있어요. 그녀 그녀가 돈을 가지고 있어요는 뭐예요?
She has money.
그렇죠. She has money. 수련이 목소리가 오늘 좀 커졌어. 좋아요. 수련이 화이팅. 자, 그 다음 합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되니?
네.
여러분이 지금 구별 못하는 게 뭐냐면 음, they are, they were. She is, she was. I am, I was. I have, he has, we have, it has. 이런 걸 구별할 수 있어야 돼. 음. 요거가 제일 중요해. 요 다음에 이 단계로 넘어갈 수 있어요. 요걸 해야지. 일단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 하자. 어.